Welcome back, welcome back. 어제도 영상을 찍었지만 welcome back이라고 한 이유는 내가 드디어 수염을 잘랐기 때문이지. 수염을 잘랐기 잘랐는데 백 퍼센트 완전하게 자른 건 아니다. 전에도 설명했듯이 수염이라는 것은 인간의 신체 일부이기 때문에 자른다는 것은 팔다리를 자르는 것과 같다라고 설명을 한 적이 있어. 자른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좀 수염 스타일을 변경해봤어. 음, 더럽고 덥수룩한 것보다는 이렇게 스타일리시하게 턱수염만 옹졸하게 남기는 게 어떤가? 아, 옹졸한 게 아니지. 멋있는 거지. 어, 왜 이렇게 잘랐냐면 결정적인 이유는 내가 어렸을 때부터 스핑크스를 동경해왔어. 스핑크스 여러 업적이 있지만은 가장 위대한 업적은 개인적으로는 턱수염 같아. 이 턱수염에서 위대함과 어, 경이로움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분을 동경해서 수염 스타일을 바꿨다. 아이덴티티를 만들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. 나는 스핑크스처럼 이 위대한 수염으로 역사를 쓸 거다.